뭔가 이 포인트 안무도 정말 고민이 많았, 많았을 것 같은데 포인트 안무에 대한 먼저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포인트 안무는 어떤 안무일까요?
네, 지성 씨.
어, 아까 저희가 이제 기자님들 앞에서 한 가지 포즈를 보여드렸잖아요.
네.
이렇게 이런 포즈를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게 스포였습니다.
아,
네. 이 동작을 하면서 이제 안무를 하는 건데, 어, 네, 그겁니다.
네.
보여드려야 되는 건, 건가요?
사실 이게 스포라고 말씀을 하셔서 어떡하지? 제가 여기서 아예 보여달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라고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살짝 이번 타이틀곡 안무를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러면은 뭐 마크 형이랑 같이 또 혼자 하면 좀 그러니까 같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멤버분들께서는 또 뭔가 뒤에서 더 멋지게
네. 네.
물론.
부탁드리겠습니다.
씹어 삼켜 바닥까지 나나나 Smooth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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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털어 갈아 넣은 smooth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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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taste 들이켜 스무디.
오,
와우.
고맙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 뭔가 약간 더 오히려 힘을 뺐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요거 챌린지도 뭔가 갈아버리는 느낌으로도 넣으신 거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정확히.
맞습니다.
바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또 포인트 안무를 짜주셨군요. 고맙습니다.